남녀노소 누가 만들어도 맛있는 오이무침. 바쁘니까 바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오이는 표면에 이물질이나 불순물 제거를 위해서 굵은 소금으로 빡빡 문질러서 세척해주세요. 쓴맛이 나는 꼭지 부분은 아깝다 생각하지 마시고 싹둑 잘라주시고 반으로 잘라서 숟갈로 씨발라 아니 씨를 깔끔하게 제거해주세요. 오이는 물이 칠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기 때문에 양념이 들어가면 삼투압 현상 때문에 물을 다 뱉어내거든요. 그래서 이래 씨를 잘 발라내 주셔야 무쳤을 때 물이 생기지 않습니다. 이제 씨 바른 오이는 이렇게 어슷하게 썰어주시고 굵은 소금 반 큰술을 솔솔 뿌려서 골고루 잘 섞은 다음에 이십 분 절여서 오이의 수분을 최대한 빼주세요. 오이가 다 절여지면 물에 한 번만 헹궈서 사정없이 물기가 빠지도록 꼭 짜주세요. 여기에 도마도 한 개 준비하셔가지고 위에 십자로 칼집 넣은 다음에 끓는 물에 살짝 데쳐주시면 이렇게 간단하게 껍질 벗기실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고요. 아이들이 오이무침에 관심을 가질 수 있도록 게맛살을 이래 세모세모하게 썰어주시면 되고요. 양념은 들깨가루 두 큰술, 올리브유 한 큰술, 간장 한 큰술, 레몬즙 한 큰술, 매실청 한 큰술, 꿀 한 큰술, 소금 한 꼬집 넣고 잘 섞어서 이십 분 숙성시켜 주시면 양념끼리 어색함이 사라져서 더 맛있어집니다. 이제 여기에 물 빼놓은 오이, 도마도, 게맛살 싹 다 넣으시고 양념이 잘 들도록 쪼물쪼물 잘 묻혀서 느낌적인 느낌으로 잡숴주시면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